현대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십이월 이일자 투자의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오늘부터 심상치가 않죠. 앞으로 언제까지 주가가 얼마를 목표로 상승할 것인지 오늘 한번 공부해 봐야죠. 오늘 강의의 주제는 투자 기간과 목표 주가에 대한 설정인데요. 현대차가 왜 올라가는지부터 거슬러 가면은 배당 소득세를 손보죠. 그렇게 해서 배당주가 단체로 같이 올라가는데 현대차 배당 수익률이 배당주 중에서 상위권에 속하기 때문에 금융주와 함께 주가가 빠르게 반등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오늘 하루만 올라가는 얘기가 아니겠죠. 현대차는 분기 배당도 주지만 연간 배당도 주기 때문에 연말까지 바라봐야 되는 특징이 있는데, 여기서 현대차를 투자하시는 분들이 두 부류로 나뉘어집니다. 배당받기 전에 배당락에 대한 리스크로 먼저 기준일이 되기 전에 단기 수익을 챙겨가시는 분이 있고, 나는 배당도 원해. 그래서 배당을 받고 나서 배당락이 걸리더라도 내년까지도 아니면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관점을 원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누가 옳다 이렇게 결정짓기가 어려운 게 배당주지만, 단기로 들어오신 분들은 요것만 좀 한번 들어보세요. 현대차가 미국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연간 삼만 대를 생산을 해서 먼저는 공장들에 들어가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먼저 생산해내서 판매에 들어갈 거고, 공장 다음에는 가게들, 시민들이 사용하는 로봇들로 또는 도소매점에서 사용하는 식당이나 카페에서 사용하는 그런 로봇들이 공급이 될 거거든요. 현대차가 구시대적인 단순 자동차 제조업을 미래성이 있는 로봇 산업으로 커지기 때문에 저는 장기 투자에 좀 더 관점을 주고 싶어요. 자, 그건 그거고 일단은 오늘 주제를 살펴보기 전에 앞으로의 주가 전망을 충분히 분석할 수 있는 사람인가 이런 것들도 볼 텐데, 저는 현대차를 장기 투자하지만 구독자분들과는 이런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서 파란색 선 부근에서 매도를 하고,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서 파란색 선 부근에서 매도를 하고, 이번에는 다이아몬드의 원리가 외인과 프로그램의 매수거든요. 세력의 매수. 그래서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네모 박스 치는 구간에 세력이 매집을 해줘서 구독자분들과 매수를 해서 가지고 오고 있어요. 그러면 저는 유튜버잖아요. 단기 저점과 고점을 알려드리는 방송들을 촬영을 했으면 영상들이 있겠죠. 여러분들은 현대차의 주가 방향성을 맞추거나 아니면은 충분히 투자 기간과 목표 주가에 대한 강의를 떠들 만한 스펙이 있으면 좋겠잖아요. 그래서 제가 과거에 매매했던 것과 최근에 매수할 때의 관점을 한번 빠르게 보여드려 볼게요. 현대차 예전 영상을 오월 이십팔일 날 영상을 가져와 봤어요. 십팔만 원이던 현대차가 앞으로 올라갈 거래요. 이때도 신뢰를 한번 얻어보겠다면서 얘기를 했었고, 시간이 지나서 우리 이십삼만 원 정도를 목표로 매매를 해서 이십이만 사천 원부터 이십삼만 원 사이에서 매도를 결정을 한번 지었었던 적이 있어요. 그 다음에 시월 이일 날 세력들이 매수를 한다면서 앞으로 주가가 파란색 선까지 올라가는 습성이 있다면서 이십이만 원대 매수를 해가지고 파란색 선이 계단형 상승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계단형 상승이 나온다 한 다음에 십일월 삼일 날 계단형 상승의 끝에서 뭐라 그래요? 매도하고 조정할 때, 조정이죠. 조정할 때 다시 매수하자고 얘기를 하죠. 자, 그 다음에 조정을 하고 십일월 이십사일이 됐어요. 방금 전 영상이 십일월 삼일에서 조정하면 다시 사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십일월 이십사일 날 제가 뭐라고 방송했는지 총정리를 한번 해드리는 부분이 육 분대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희 채널은 사고 파는 그런 자리들은 당일날 영상이 당연히 올라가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시청하시는데 도움 될 것 같다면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고 제가 십일월 이십사일 날 내용을 잠깐 한번 틀어서 들려드려 볼게요. 구독자분들과 오월부터 매수해서 칠월 말에 팔고요. 다시 매수해서 팔고요. 다시 매수하고 있으면 여러분들 과거 타점을 부러워할 게 아니고 오늘부터 한번 집중해서 비싸게 팔아봅시다. 제가 비싸게 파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근데 제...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오늘 주제가 앞으로 시간을 투자해서 목표한 가격까지 주가가 움직일 것이냐 그런 내용을 다뤄볼 거라서 요 내용과 같은 내용이겠죠. 그렇지만 오늘 변화된 점들은 없을까요? 주가가 올라갈 때 위토가로 매수해 주는 거를 우리는 수급이라고 하는데, 수급을 줬으면은 누가 샀는지가 등장을 하고 이 누가 나중에 훗날에 매도 수급을 줬을 때에는 주가가 전환, 하락 전환할 수 있는 변곡점이 돼서 이때는 비중을 잠시 줄였다가 나중에 조정하면은 최근 타점 같은 때에 다시 사주면 지난번에 삽시다 팝시다 삽시다가 되는 그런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타점이 되겠죠. 저는 이런 타점들을 항상 꿈꿔왔고 그런 타점을 찾기 위해서 공부하고 있는 세력버스라고 합니다. 제 채널명이 세력버스인 이유는 세력이라는 말이 추세자의 힘력자를 써가지고 추세가 방향성에 대한 것을 의미하고 힘력자가 이 방향을 만드는 힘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현대차가 오르고 떨어진다면 그 오르게 만드는 애들과 떨어지게 만드는 애들이 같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세력이 매수할 때는 주가가 우상향을, 세력이 매도할 때는 우하향에 이런 추세가 만들어지는 경우가 등장을 합니다. 그럼 현대차 세력은 누구일까요? 여기서부터 출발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이런 내용들을 방송으로 하면서 훗날에 현대차가 언젠가는 또 이제 단기 고점을 찍고 주가가 떨어지고 다시 저점을 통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파동의 차트를 그릴 거라 구독자분들한테는 매수하고 매도하는 자리를 제가 좀 주제넘지만 영상으로 그리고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현대차 방송 계속 보러 오시거나 아니면 제가 사고 파는 자리는 구독자분들한테는 단체 문자를 드리면서 제가 어디서 샀는지 파는지를 있는 그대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제가 어디서 파는지가 좀 필요하실 수도 있어요. 현대차는 매도 자리가 꽤 어려운 친구 중에 하나라서 단기 고점 때 팔 수 있으면 팔고 다시 사는 게 분명히 장점은 있지만 타점이 꽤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급을 보면서 타점이 나오면 문자로 제가 매도하겠습니다 하고 보내드리면 구독자 중에 일부는 저를 믿는 만큼이라도 조금씩 팔아보세요. 저를 십 퍼센트 믿는 구독자분들은 뭐 백 주 갖고 있으면 십 주를 제가 파는 데서는 팔아보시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한번 조금씩 이 추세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매매해 보실 분들 계시면은 오늘부터 구독자가 되세요. 구독자가 되시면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뭐냐면 제 연락처를 여기 적어놓고 방송을 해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를 남겨두시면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고 저장하거든요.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으시면은 제가 현대차 단체 문자 보내드릴 때 챙겨드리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기준이겠죠. 타점을 어떻게 잡길래? 제가 타점을 잡는 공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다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여기 있는 파란색 선에 대한 이론이 있어요. 세력의 목표선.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과 사용하는 목표선 지표나 매도 신호 지표를 통해 가지고 매도하는 법칙 하나랑, 두 번째는 철저하게 수급을 보는 거, 매동이라고 하죠. 매동을 보는 방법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수급 먼저 짚어드리고 지표에 대한 강의를 이어가 볼게요. 수급 먼저 봅시다.
외국인들이 최근에 주가가 빠지던 십일월 십사일부터 십일월 이십사일까지 매도 물량을 늘리다가 매도 물량이 줄거나 매수로 전환하면서 수급에 대한 방향성이 바뀝니다. 뿐만 아니라 프로그램 매매 동향이라고 해서 이 친구들이 매수하면 급등을, 그리고 급등하는 와중에 얘네가 조회 버튼 누르면 실시간으로 물량이 늘었는지 줄었는지를 알 수 있는데 한번 눌러볼까요? 이렇게 눌러보면은 금액이 늘었죠? 이러면 올라가는 중인 경우가 있어요. 반대로 조회 버튼 눌렀는데 물량이 줄어들고 있으면 그러면 분봉상 하락으로 전환할 수 있겠죠. 그래서 주가가 올라갈 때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요런 물량을 계속 체크해 보면서 추세, 수급의 추세가 바뀌는 것들을 읽어야 돼요. 그래서 세력들이 매집하면서 올라갔다가 수급이 꺾이면, 그리고 파란색 선을 건들면 주가가 빠질 가능성이 요렇게 보일 수 있겠죠. 다만 파란색 선에 대한 이론을 좀 이따 알려드릴 건데, 파란색 선까지 주가가 올라갔는데 세력이 많이 안 팔았어. 그러면 계단형 상승이, 세력이 많이 팔았어. 그러면 주가가 하락하는 그런 습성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런 거를 활용하는 지표에 대한 예시도 한번 준비해 봤는데, 세력의 매수 신호가 다이아몬드예요. 거기서부터 주가가 올라가고요. 세력의 매도 신호나 목표선, 세력의 목표선들에서 주가가 조정을 하거나 매도 신호로부터 조정하는 것들 보이죠. 이거에 대해서 예시를 한번 준비해 봤어요. 이해하기 쉽도록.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지표에 대해서 제 소개도 할 겸 강의 잠깐 하고 나서 목표 주가도 한번 단기 목표 주가에 대한 전망을 알려드려 볼게요. 그래서 계단형 상승이 요번에도 이 파장이 나오면서 추세를 유지할 수 있는지 먼저 볼 건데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그렇게 되면서 현대차는요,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어디까지 올라간다? 파란색 선 라인대까지 올라가는 게 눈에 보이죠? 그런 다음에 조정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파란색 선이 높아지는 시기가 찾아와요. 언제처럼 앞에서도 파란색 선을 닫고 나서 높아지는 시기가 찾아왔고 새롭게 파란색 선을 닿을 때까지 계단형 상승이 나오는 점이 보이죠. 그렇게 해서 두 번째 상승이 나오면서 추세 고점과 저점을 잇게 되면은 아, 현대차가 요렇게 만들어지는 파동을 반복적으로 그리고 있네 라고 하는 날이 올 거예요. 시간은요, 투자 기간은 십이월 말까지 먼저 보는 겁니다. 배당에 대한 기준일까지 배당주들을 우상향을 하다가 배당락이 걸리면서 주가가 빠졌다가 그 다음에 이제 내년에 있을 실적과 내년 일 분기에 받을 수 있는 배당금에 대한 기대감에 대한 차트, 이런 것들이 반복적으로 일정한 투자 사이클을 가지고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현대차를 일단은 가까이 있는 파란색 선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은 파란색 선이 지금 현재 기준으로 얼마 정도의 위치에 있냐면 삼십만 원 정도의 위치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단기 목표 주가를 삼십만 원 정도를 볼 거예요. 그리고 삼십만 원을 건들고 조정을 할 때 계단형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삼십오만 원 정도까지 목표를 할 수 있어요. 삼십만 원은 마음에 별로 안 들고 삼십오만 원은 좀 마음에 드시죠? 그쵸? 이번 배당 사이클이 정부 정책하고 엮이다 보니까 예상치보다 많이 올라가서 계단형 상승이 나오면서 삼십오만 원 이 차 목표 주가를 찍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게 보이죠. 그래가지고 투자 기간을 올해 연말까지 한번 저랑 같이 보면서 외인과 프로그램이 이탈을 많이 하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것과 파란색 선을 건들면은 조정을 또는 하락 전환할 수 있다는 점, 변수는 화살표 지표로 생길 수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을 앞으로 공부하면서 한번 저랑 같이 비싸게 팔 수 있나 보시고, 변수가 뜰 수도 있겠죠. 제가 현대차를 매매하면서 증시에 대한 변수가 뜨는 경우가 한 번씩 겪어봤고, 그럴 때는 대처할 수도 있어요. 항상 맞출 수 있는 게 아니죠. 그쵸? 그래서 변수가 뜰 만한 게 뭐가 있냐면은, 일단은 호재는 에프오엠씨에 대한 기대감으로 생각보다 빨리 올라갈 수 있는 변수도 있지만, 십이월 십구일이 일본 금리를 결정짓는데 일본이 금리를 올릴 것 같다는 게 어제 관점이었어요. 어제 증시의 관점. 그래가지고 십이월 십구일 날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하면은 엔캐리 트레이드 사건이 터지면서 생각보다 빠르게 주가가 떨어질 수도 있어가지고 이 차 목표 주가를 못 찍거나 올라가다 말고 화살표 지표가 뜨면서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쌍봉이 만들어지고 주가가 생각보다 많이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증시 악재에 대해서는 경계를 일부 해놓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스스로도 아니면 저랑 같이 수급이 증시 악재가 터지면은 세력들도 손절이라는 거를 하거나 대처를 해서 수익이 조금밖에 안 나더라도 자를 때가 있어서 그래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미리 인지를 시켜드리고 오늘 방송 마칠 거고요. 변수에 대해서 대처를 나갈 때에는 여러분들 스스로도 대처할 수 있으면 최고인데, 혹시나 불안하신 분들은 오늘부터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셔가지고 타점은요, 제가 혹시나 대처도 문자가 나가면 여러분들이 신뢰할 수 있는 만큼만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이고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